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네 정책 길라잡이 정책점검반의 강성범입니다. 좋은 정책 하나가요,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귀중한 밑거름이 되죠. 과연 우리 안양시에는 어떤 정책이 있는지 오늘도 제가 직접 발로 뛰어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요거 제일 중요하지. 요즘 대한민국의 핫이슈 교육. 오늘은 안양시의 교육 정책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책이 있는 곳에 점검반이 뜬다. 오늘은 4차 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안양시의 교육 지원 정책은 무엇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봅니다. 또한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안양만의 특화된 정책과 우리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의 방향은 어떤 것인지 직접 들어봅니다.
점검하기 좋은 날씨구만. 응? 어이구!
성씨 어서 와요.
점검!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지.
저를요?
그럼 오늘 정책점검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찾아뵈려고 했는데 밖으로 나오셨어요?
아니지. 내가 기다리고 같이 가야지 해서 그게.
아, 마음이 급하셔가지고요. 바로 점검 가시려고요?
가야지. 얼른 갑시다.
그게 아니고 제가 오늘 인사는 드리러 왔는데, 사실 그동안 제가 정책 점검을 쭉 해보니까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이 현장에 나갔을 때 일반 시민분들이 시장님 앞에서 못할 말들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예. 아, 그렇지 않을 텐데.
아니에요. 시장님 눈이 너무 커가지고 말을 하려다가도 <laughs> 멈칫멈칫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들으려면 저 혼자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 아, 혼자 가게? 그럼 부탁할 일이 있는데.
예, 오늘 교육 분야를 점검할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안양시 청소년 재단하고 안양시 인재육성재단
예. 청소년재단, 인재육성재단.
그리고 안양희망창조학교 프로그램에 대해서 점검을 좀 해주세요.
예. 예. 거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는 다 시장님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교육에 관계된 것은 그 속에 다 녹아져 있으니까 녹아져 있는 진짜 보배를 한번 발견하고 오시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점검 잘하고 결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우니까 얼른 올라가시고요.
그래요?
시정 하고 계십시오.
그럼 나중에 또 볼게요.
예, 점검!
알겠습니다. 점검!
다녀오겠습니다. 올라가십시오. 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청소년 헌장. 청소년은 자기 삶의 주인이다.
청소년 스스로 교육정책의 주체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선보이고 있는 안양시. 특히 올해부터는 전국 최초로 청소년의 날을 제정해 사회로부터 존중받고 사랑받는 우리 청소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매년 5월 네 번째 토요일이 안양시 청소년의 날인데요. 올해는 안양시 청소년의 날 선포식과 장학기금 기탁식, 연예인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하여 5월 25일에 개최하였습니다. 처음 청소년이 되는 만 9세에게 안양시 청소년이 된 것을 축하하는 의미로 청소년증을 신청하면 문화상품권과 연고 프로스포츠단, 축구, 농구, 아이스하키 경기 관람권으로 구성된 축하 이용권을 지급하는 등 청소년과 함께 성장하는 도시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이한 안양시 청소년재단은 청소년 사업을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1999년 전국에서 최초의 재단법인으로 설립되어 만안과 동안 청소년 수련관, 그리고 4개의 청소년 문화의 집, 여기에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에 대한 좋은 정책이 청소년의 일상에 반영될 수 있도록 청소년 재단에서는 기관의 특성과 지역적인 욕구를 반영하여 다양한 학교 연계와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청소년재단은 청소년 수련시설 평가 최우수 등급 수상, 대통령과 국무총리 표창은 물론 활동 프로그램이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수상해 명실상부 전국 최고의 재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양시에는요, 청소년들의 사랑방이죠. 청소년 문화의 집이 여러 곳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 그중에 가장 최근에 개관한 곳이라고 해요. 평촌에 있는 청소년 문화의 집을 찾아봤습니다. 어떻게 꾸며져 있고 어떤 학생들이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가보시죠.
안양시 청소년 시설 중 가장 최근에 개관한 평촌문화의 집은 학생들을 위한 최신 놀이시설을 갖춘 행복한 문화 공간입니다.
예전보다 조금 더 편하게 놀 수 있는 시설이 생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없이 혼자서 노래방 가거나 이러는 게 쉽지가 않은데 여기는 좀 더 안전한 시설이라고 인식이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와서 놀다가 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 문화의 집이 생김으로써 약간 이쪽 동네도 생기가 넘쳐나는 그런 게 된 것 같아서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안양시 청소년들은 이렇게 대놓고 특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 때문에 되게 안양시를 부러워한다면서요.
예, 저희 문화의 집은 이 평촌동 지역의 청소년들이 쉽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고 청소년들 자치활동과 동아리 활동도 지원해주고 있고 또 다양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저희 문화의 집에 좀 특성화되어 있는 부분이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부분들을 특성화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의 호응도 좋고 부모님들의 또 지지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비싸게 뭐 하고 싶다고 하면 비싼 돈 주고 학원 안 다녀도 되고 여기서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좀 취미 활동을 마음껏 지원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이들이 이 청소년 문화의 집을 이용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은 고쳐야 될 것 같고 뭐가 불만이고 이런 거 들어봐야 되거든요.
예, 오늘 마침 저희 청소년 운영위원회 꿈틀 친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꿈틀이요?
예.
뭐예요?
꿈을 꾸는 틀에서 깨어나자, 뭐 이런 뜻으로 예, 저희 청문희 친구들이 지금 활동 중에 있으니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예쁘다. 예. 예, 지금 꿈틀꿈틀 하고 있는 건가요? 어디로 가야 되나요?
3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안내해 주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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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소장님 소개로 여러분들 얘기 좀 들으려고 왔어요. 이 안양시의 교육 정책 중에 하나가 이 청소년 문화의 집이란 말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저 허심탄회한 대화를 하려고 하니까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 생각을 좀 오늘 좀 듣고 싶어서 왔어요. 얘기해 줄 수 있죠? 네. 좋습니다. 그럼 얘기 시작해봐요. 아이고야, 이름표도 다 이렇게 해놓고. 위원장이시네? 위원장님하고 얘기 좀 나눠볼까요? <laughs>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네, 우선 저희 안양시에는 총 6개의 기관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소속되어 있습니다.
정식 기구인 거네요.
네, 정식, 네.
그냥 모임이라기보다. 오.
정식적인 기구로 이렇게 결성이 돼서 이제 뭐 청소년들의 올바른 문화를 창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정기 회의도 진행을 하는 운영, 이렇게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뭐 정책 같은 것도 제안을 하고 건의사항 같은 것도 만들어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5월 달에 저 평촌중앙공원에서 진행했던 청소년 축제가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응. 응.
저희가 그때 활동했던 주제가 뭐 어르신들과 청소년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주제로 했었는데, 그거를 주제로 좀 더 이제 어린이, 뭐 어르신, 뭐 이제 부모님 각각의 연령층들을 상대로 이제 대화를 하고 의견을 받으니까 좀 더 넓은 이야기를 좀 듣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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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요. 아, 우리 위원장님 역시 위원장님답게 전체적인 얘기를 해줬고 이제 실질적인 얘기를 이제 그 우리 위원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예. 자, 우리 친구 여기서 어떤 활동하고 있어요?
여기서 저는 홍보를 맡고 있습니다.
홍보. 그럼 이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하는 활동 중에 뭐가 제일 즐거워요?
전 회의가 가장 재밌.
그럴 수 있나 사람이? 회의가 제일 즐겁다고?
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억압받지 않고 하니까 아이디어가 더 많이 나와서
응. 회의하면서 뭐가 제일 보람이 있었어요?
회의하면서 제가 말한 안건이 채택되었을 때 희열을 느껴요.
그래요.
네.
앞으로 안양시에게 청소년 교육 정책에 있어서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지금이 딱 좋습니다.
회의 분위기를 즐겁게 만드는 능력은 좀 부족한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옆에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러면? 자, 그 안양시 교육 정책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 안양시장님도 이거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시는데 앞으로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떤 정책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기관에서 하나씩 활동을 하고 있는데 기관 안에서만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더 넓은 분야에서 뭔가 예를 들자면 뭐 학교별로 뭐 연합을 해서 축제를 하는 게 있다면 뭐 그런 데에도 나가서 좀 더 넓은 영역에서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계속 이렇게 좋은 활동 해주고 중요한 건 여러분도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 친구들한테 많이 좀 알려주세요. 예, 자, 우리 대결한 친구들 스스로 위해서 박수! 자, 갑니다. 안녕! 자, 우리 아이들 표정이 참 밝죠? 그렇습니다. 이곳이 바로 안양시 청소년들이 꿈을 키우는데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곳이죠. 이런 청소년 문화의 집 같은 곳을 운영하려면 돈이 꽤나 필요하겠죠. 그래서 안양시에서는 재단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1년 설립해 안양시의 장학사업을 추진하고 우수인재 발굴 지원에 앞장서고 있는 안양시 인재육성재단. 경기도 교육연수원 혁신교육관에 들어선 재단에서는 지금까지 4,800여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저소득 가정 자녀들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저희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은 2011년도에 설립된 재단입니다. 당시에는 장학사업 위주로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교육을 포기하는 그런 학생들을 얻기 위해서 장학사업으로 시작을 했고요. 이후에 2013년도에 미래인재교육센터라는 교육지원 사업을 주로 하는 센터를 추가로 설립을 했습니다.
또한 진로 페스티벌을 개최해 청소년들이 올바른 진로 정보를 얻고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데요. 특히 창업체험 교육, 경기도 남서거점센터로 선정된 인재육성재단은 창의융합, 미래인재 양성 프로젝트, 창업교육 등 미래인재 발굴을 위한 특화된 교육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재단의 앞으로 계획은 아이들이 행복한 명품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 명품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장학사업을 계속적으로 확충을 하고 있고요. 전년 대비 올해 한 3배 정도로 확충을 했고요. 기부 사업도 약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부금을 받는 사업도. 그래서 앞으로 점차적으로 진로를 통해서 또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명품 도시를 만드는 게 저희 재단의 꿈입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안양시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하나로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4차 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미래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내가 내 손으로 코딩을 해서 로봇을 움직인다는 점이 재밌었습니다.
집에서 배우는 거는 잘 모르는 거는 인터넷에 찾아보는 수고가 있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그냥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변이 오니까 그런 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만안구의 한 초등학교. 등굣길에 아름다운 오카리나 연주를 하는 학생들은 안양 희망창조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오카리나를 배우는 중입니다. 희망창조학교는 학교별 특성을 살린 프로그램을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안양시만의 특화된 교육 브랜드 정책인데요.
예, 아이들이 1학년 때부터 이렇게 꾸준히 오카리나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음악적인 감수성도 많이 향상되었고, 그리고 악기 하나를 온전히 다룰 수 있어서 학생들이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악기 하나 다룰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았고,
모든 학생이 공평하게 교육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희망창조학교. 다양한 창의적 교육 활동은 물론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해서 개발해 공교육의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카리나가 부피도 작고 배우기도 쉬워서 오카리나 수업 내에 어려운 점도 없고 선생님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배우기도 쉬웠어요.
학교의 예산만으로는 충분히 이런 좋은 양질의 이제 수업을 받는 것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양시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주신다면 많은 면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책점검반. 이번에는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기 안양시 이제 교육 정책에 대해서 쭉 둘러보고 왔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도 많이 들었고 학생들의 목소리, 선생님들 목소리 쭉 들어봤습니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교육 정책에 있어서만큼은.
예, 교육하면 최대호. 그래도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부족한 점 오늘 정책 점검 잘 하셨으면은 많이 콕콕 찝어가지고 찝어서 말씀 주시게 되면은 제가 수정도 하고 시정도 하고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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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가 이야기 들은 것도 있지만 사실은 현장에 있으신 분들이 지금 많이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오셔서 현장에 살아있는 이야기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꽤 많이 들어오셨네요. 그리고 교육은 일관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 이서영님이 교육하면 안양이지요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근데 다른 곳에서 하지 않는 되게 뭐 저기 대통령상도 받고 국무총리상도 받고 했던 정책들이
예, 뭐 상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얼마큼 진정성과 또 미래지향적 교육 정책을 추진하고 있느냐, 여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리고 올해부터는 고등학교까지 무상교복 또 진행했고, 그리고 2013년 정도부터는 우리가 안양 희망창조학교를 만들어 가지고 학교 예산 가져갈 수 없는 것, 예를 들면 우리 아이들의 어떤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라든지 학부모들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에 대한 그 교육이라든지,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는 선생님이 의식이 바뀌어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학생의 수준은 교사의 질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교사에 대한 어떤 연수라든지 교사에 대한 어떤 그 변화 혁신을 바라기 위해서 우리가 선진 외국의 그런 유럽의 북유럽이죠. 이런 도시를 벤치마킹할 수 있게끔 연수를 보냈던 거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학교 현장이 바뀔 수 있게끔 그러한 예산과 그런 지원을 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자, 이서영님이 의견을 내준 스쿨버스 지원은 힘든 건지 부탁한다고.
네? 사실은 우리 안양시는 물론 좀 학교가 여러 가지 학군 배치가 어려운 지역도 있어요.
네.
그래서 스쿨버스가 필요한 지역도 있습니다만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안양이 굉장히 콤팩트한, 즉 밀집형 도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은 시민들이나 학생들의 공감대를 얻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는 중장기적으로 검토해야지 지금 제가 하겠다 안 하겠다 답변 드리는 것은 조금 오버하지 않느냐 생각돼서, 예, 좀 어려운 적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안에 있는 학군이 학생들이 동안에 간다거나 하고 동안에 있는 일부 학생들이 또 만안으로 가고 그러는데, 이런 학군 재조정이 좀 우선적으로 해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대중교통이 웬만하면 다 뻗어 있죠.
우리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으니까요.
잘 돼 있어요.
그 최 시장님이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실제로 교육 정책에 안양시가 그 전체 예산에서 지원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들었어요.
전국 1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얼마 전에 통계 보셨죠?
1등이에요?
발표했습니다. 그게.
예.
전국의 우리 예산 대비 교육 경비 지원 비율이 안양시가 최고입니다.
네.
과거에는 뭐 실질적으로 한 4% 내였습니다만은 제가 2010년 시장 되고 나서 7%까지 인상을 시켰었어요.
네. 네.
비율을. 근데 실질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비율은 과거에 비했을 때는 2010년 이전이죠.
네.
그때는 3% 내밖에 안 됐는데요. 지금 우리가 7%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만은, 아, 예, 그렇죠.
우와. 2배 가까이. 예.
지금은 한 5%, 6% 사이 정도 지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잠깐 좀 깜짝 질문 하나 있습니다. 아, 좋은 질문이에요. 류호식 님이 교육 정책과 스포츠 정책을 합산한 굉장히 좋은 의견을 내주셨는데, 공원에 학생들을 위한 농구 골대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laughs> 라고 이렇게 학생들도 위하고 스포츠 진흥도 되고.
아, 그렇죠. <laughs> 아이들이 3, 4, 5 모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농구예요.
아니, 예. 예.
그러면은,
그러니까 농구 골대 좀 많이 만들어 달라고.
네.
예, 앞으로 좀 많이 신경을 <laughs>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관심 가져보십시다.
예.
<laughs> 혹시 강성범 씨는 세계적인 안무가 됐습니다만은 리아킴이라고 알고 있습니까?
것 같아요. 네. 리아킴이요? 네, 리아카는 알아도 리아킴은 제가.
아, 그래요. 우리 안양 출신인데요.
예.
그 학생이 안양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예.
근데 이런 얘기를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공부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나 봐요.
네네네.
근데 학교를 졸업하고 나가지고 그 안무, 그래서 뭐 서울에 가가지고 그 안무가가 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 끝에 해가지고, 예, 지금은 세계적인 안무가 됐어요.
네. 네. 안무가.
K-팝을 리딩하고 있는 그 친구들의 안무를 거의 다 리아킴 선생이 했어요.
아이돌들 안무를요?
예, 근데 제가 동영상을 봤거든요.
오. 예.
본인이 직접 이 안무하면서 춤을 추는데 환상적이었어요.
예. 그 기억나는 동작 있으십니까?
있죠.
어떤 동작이요?
아, 근데 몸매가 안 돼가 됐지만은 안양시 그 청소년 육성재단에 20주년이었지요. 행사할 때 초청을 했었어요.
예. 오.
예, 초청해서 학생들과 같이 이렇게 미팅할 수 있게 만들어줬었는데, 아, 학생들이 대단하더라고요.
예. 음. 네.
바로 그런 인재를 우리가 안양시에 키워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리고 또 질문 좀 받아보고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자, 우리 노성일 님이 학교 급식 지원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우리 안양 군포 의왕 3개시가 시장들이 나서가지고 공동급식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아이들 안정적인 먹거리 지원을 해왔었는데, 군포 의왕, 예.
안양 군포 의왕이요?
그 작년 말에 우리 과천에 김종철 시장께서 과천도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반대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3개 시장들이 합의하에 동의를 해줬습니다.
오.
그래서 올해부터는 과천시까지 참여를 하게 돼서 안양, 군포, 의왕, 과천 4개 시가 공동으로 급식지원센터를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 예. 예. 오늘 이 이야기하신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 새롭게 아신 내용도 많이 계실 거예요. 예, 그런 시간 의미에서 오늘 시간 굉장히 좋았다. 예, 아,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님과 함께한 안양시 교육정책에 관한 라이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책점검반, 오늘은 안양시의 교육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이 교육정책 어떻게 하겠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지금 현재도 우리 전국에서 우리 안양시가 교육경비 비율을 가장 많이 지급하고 지원하고 있는 도시가 안양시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학생, 학부모 또 교육관계자 모두가 만족할 때까지 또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질 때까지 열심히 응원하고 지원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격 스티커 바로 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뭐 한 5개 정도 드리고 싶은데, 예.
아이고야. 아이고, 합격이군요. 고맙습니다.
아유, 뭐 제가 감사하죠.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를 알고 더 열심히 교육 잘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더 행복해질 때까지 시에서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도시들도 오늘 되게 많이 교훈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정책점검반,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점검!
그럼!
강성범의 정책점검반. 오늘은 안양시 교육정책을 점검해봤는데요. 앞으로도 교육의 주체인 우리 학생들의 밝은 미소가 넘치는 안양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